세계적으로 얼굴이 가장 잘 알려진 여배우 중 한 사람이며 안정된 연기력과 아름다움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줄리아 로버츠. 전 세계가 그녀에게 반한 이유 중 하나는 아마도 줄리아 로버츠만의 전매 특허, 눈부시게 빛나는 미소 때문일 것. 대한민국 건치미녀들 역시 눈부신 미소 사이로 보이는 가지런하고 하얀 치아 때문에 더욱 아름다워 보일 수 있는데, 그러나 모든 이들의 치아가 고르고 예쁜 것만은 아니다. 사람의 생김새만큼이나 뒤죽박죽 들쑥날쑥한 치아 모양들. 아름다운 미소를 갖기 위해선 치아를 가지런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그래서 찾은 이 남자! 대한민국 치아 못난이들은 모두 모여라! 치아의 삐뚤 모양을 바로 잡아주는 것은 물론 하얗고 고르게 바꿔준다는 오늘의 착한 트렌드 세터. 빠르고 간편하게 건치미녀 되는 방법! 필링업 지식나눔 프로젝트에 참여한 소재현 원장을 만나보자.
최근 사회 전반적으로 그 기부와 봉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각자들 방법대로 열심히 봉사와 기부에 각각 참여하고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크게 참여하고 있지 못해서 이번 계기로나마 좋은 출발점으로 삼고자 이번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특명 줄리아 로버츠의 천만 불짜리 완벽 미소 따라잡기. 미소가 아름다운 그녀의 진짜 비밀이 잠시 후 필링업에서 공개됩니다.
미소, 스마일과 같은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은 어떤 얼굴이 떠오르시나요? 아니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왜 눈꼬리가 예쁘게 접힌 반달 모양의 눈도 생각나지만요. 환하게 웃으면 예쁘게 벌어지는 입 모양과 함께 그 치아도 잊을 수 없죠. 그만큼 치아 모양은 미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이 고르지 못한 치아 모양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지금 만나볼 착한 트렌드 세터가요. 이렇게 웃지 못할 고민을 가지신 분들을 위해서 해결책을 제안해 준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해결책인지 화면으로 확인해 볼까요?
삐뚤빼뚤 못난 치아 때문에 제대로 웃지도 못하는 안타까운 이들이 많은 요즘.
고르고 하얀 치아로 변신해 환하고 예쁜 미소를 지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먼저 치아를 이 배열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어, 다음과 같이 치아의 표면에 네모난 교정용 장치인 브라켓이라는 것을 붙이게 되고요. 그 사이사이마다 와이어라는 철사를 연결해서 치아를 바로 잡는 교정 치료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치아의 모양과 색깔을 바꾸기 위해서는 이 교정 치료만으로는 불가능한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요즘 유행하고 있는 치아를 살짝 다듬은 후에 치아를 이렇게 덧붙이는 라미네이트, 또 하나는 많은 치아 모양 변화를 위해서는 전체를 씌워야 되는데 전체를 씌우는 방법은 올세라믹 치료라고 합니다.
치아 때문에 고민이 많다는 강은선 씨. 벌어지고 돌출된 앞니로 받게 되는 스트레스는 그녀의 삶을 힘들게 하고 있다는데, 밝고 활달한 성격이지만 사람들과 가까운 거리에서 대화를 나눌 때는 자신도 모르게 신경을 바짝 곤두세우고 상대를 대하게 된다고. 또한 잘 웃지 않는 탓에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상대방에게서 차가운 인상이라는 이야기를 자주 듣는다고 한다.
이가 벌어진 것도 있고 웃으면 보이는 것도 있고 남들 의식하는 것도 있어서 습관이 되어서 계속 손이 이렇게 입으로 계속 가게 돼요. 그래서 아마 잘 웃지도 못하고 입을 웬만하면 벌리진 않아요. 아니면 얘기할 때는 이제 입 가리고 손으로 입 가리고 얘기하거나 그렇게 얘기해요.
그녀의 말 못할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찾은 서울의 한 치과병원. 바로 이곳이 깨끗하고 건강한 치아로 환한 미소를 찾아준다는 오늘의 착한 트렌드세터 소재현 원장이 기다리고 있는 곳이다. 정확한 치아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검사를 받게 된 강은선 씨. 구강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기 위해 파노라마 엑스레이 촬영을 하고 소재현 원장과 함께 치료 계획에 나섰다. 치료 계획을 세울 때는 환자가 느끼는 불편함이 무엇인지 충분히 상담하고 임상적 증상을 판단하여 최종 치료를 결정하게 된다.
네, 오늘 환자분께서는요, 크게 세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계신데, 첫 번째로는 앞니가 큰 충치가 있다는 점, 두 번째로는 돌출되어 있는 치아, 세 번째로는 치아의 배열이 불규칙적이어서 잘 웃지 못한다는 그런 이 세 가지 문제점을 해결해 드리고자 치료가 진행이 되고요. 어, 이 다음 보시는 바와 같이 여섯 개 앞니 송곳니에서 송곳니까지 여섯 개의 치아를 치료를 하게 되고요. 앞니 두 개는 충치가 너무 깊어서 신경치료 후에 전체를 씌우는 올세라믹 치료를 하게 되고, 나머지 네 개 치아는 치아를 살짝 다듬은 후에 덧붙이는 라미네이트라는 치료를 통해서 하얗고 가지런한 치아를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그냥 보기에도 크기가 크고 돌출되었던 앞니 두 개는 신경까지 충치가 생겨 충치 치료가 필수적인 상태. 먼저 신경치료를 통해 치아를 치료하고 시술을 진행하기로 하였다. 충치 치료가 끝난 후에는 균일하고 고른 치아의 위치를 잡아주기 위해 최소한으로 치아 삭제를 실시. 이때 주의할 것은 치아의 삭제량이 많을 경우 치아 시림 현상이 생길 수 있으니 임상 경험이 풍부한 의료진에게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보철물 제작을 위해 치아의 모양과 배열에 본을 뜨는 단계. 본을 뜰 때는 실리콘이나 점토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치아에 딱 맞는 보철물이 제작될 동안 임시로 부착될 치아를 세공하는 단계. 임시 치아 제작이 끝나면 일 차 치료는 끝. 일주일 동안 임시 치아를 장착한 채 생활을 한 강은선 씨. 마지막 이 차 치료를 앞둔 그녀는 설레는 마음으로 진료를 기다리는데 드디어 보철물을 치아에 부착할 시간. 가지런한 치아로 변신하기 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시술에 대한 설명을 듣는다. 보철물을 부착하기 전 일주일간 그녀의 치아가 되어주었던 임시 치아를 말끔하게 제거하고 보철물을 치아에 적합시킨 후 색조나 치아 형태에 대해 최종 점검한다. 앞으로 자신의 치아가 되는 만큼 신중하게 모양과 색상에 대해 체크. 모든 점검이 끝났으면 부착! 접착력을 높이기 위해 십 퍼센트 불산을 구십 초 정도 치아와 보철물의 내면에 처치한 후 물로 깨끗이 씻어내고 접착용 레진을 선택하여 치아와 보철물을 완전히 붙인다. 보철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단단하게 굳힌 다음 아래 치아와 맞물리는 상태를 최종 체크한다. 어둡고 시무룩했던 과거 이미지에서 밝게 웃는 미소가 매력적인 건치미녀로 완벽 변신!
일단 빠른 시일 내에 이제 치아를 이쁘게 나오는 것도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교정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는 이제 확실히 이가 이쁘게 고르, 고르게 됐으니까, 치아가 고르게 됐으니까 사람들이랑 얘기할 때 손 계속 입에 가는 거 그것도 이제 습관도 없어질 것 같고, 그리고 사람들이랑 계속 이제 눈 마주치면서 아이 컨택도 하고 얘기도 하고, 그리고 웃을 때 이제 활짝 웃을 수 있다는 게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람마다 각자 다른 각양각색의 치아 모양. 그만큼 치아의 모양이나 배열을 바로잡을 수 있는 치과 시술도 많을 텐데, 그렇다면 복잡하고 다양한 방법의 치아 교정술을 할 때 가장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
네, 치아 교정술을 함에 있어서 크게 세 가지를 어, 고려를 해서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서 치료 계획을 세워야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환자의 목표가 무엇인가, 두 번째로는 치료 기간이 얼마나 걸릴 것인지, 세 번째로는 치료 비용, 이 세 가지를 고려를 해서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워야 하고요. 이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보존적인 치료 방법인 치아 교정을 할 수 있는지, 만약에 불가능하다면 보철적인 치료 방법인 라미네이트와 올세라믹을 선택을 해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서 또 하나 가장 중요한 점은 치아 삭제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웃고 싶어도 웃지 못했던 슬픈 과거는 이제 굿바이. 하얗고 예쁜 치아로 밝은 미소를 찾으세요.
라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치아 모양도 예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였네요. 정식적인 교정 치료법은 아니지만요, 치아 삭제도 많지 않고 그리고 치아 미백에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치아 모양이 심하게 삐뚤지 않은 분들에게는 괜찮은 시술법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뭘 해도 항상 예방이 중요한 거 아시죠? 제가 건치미인이 되는 방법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요, 커피, 홍차, 그리고 콜라와 같은 것들은요, 색소 침착을 일으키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마시지 않는 게 좋고요. 담배의 니코틴 성분은요, 누런 치아를 만드는데 주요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담배 태우시는 분들 이제부터라도 건치미인이 되기 위해서는 금연을 하셔야겠죠.